제주도에서 나는 감귤 껍질에서 동맥경화와 고지혈증 치료에 효과가 있는 신물질이 개발됐습니다. 이 신물질은 감귤 껍질에서 추출했기 때문에 독성이 없으면서도 혈관 내의 지방을 획기적으로 없앨 수 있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최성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소 복성혜 소장팀이 개발한 신물질입니다. 이 신물질은 동맥경화 등을 일으키는 콜레스테롤의 생합성과 흡수를 낮춰 혈관벽에 대식세포가 쌓이는 것을 근본적으로 억제한다고 연구팀은 밝혔습니다. 현재 시판되고 있는 스타틴 계열의 치료제는 간과 심장 근육 등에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켰지만 이 신물질은 감귤 껍질에서 추출한 천연물질이어서 독성과 부작용이 없는 게 특징입니다.
감귤 속에 들어있는 헤스페리딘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다. 헤스페리딘이 체내에 들어가면 간에서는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합성이 억제돼 혈관 내 동맥경화를 예방하게 된다.
헤스페리딘은 귤에 있는 대표적인 그 항산화제인데요. 이 헤스페리딘은 간에서 어, 콜레스테롤로부터 콜레스테롤 에스테르를 만드는 과정을 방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간에 지방이 쌓인다거나 혹은 또 어, 간으로부터 지방을 실어 나르는 지단백의 합성을 방해함으로써 혈청 콜레스테롤을 억제하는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사이버 사이언스입니다. 동맥경화와 고지혈증 등의 예방과 치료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면서 독성이 없는 새로운 신물질이 국내 기술진에 의해서 개발됐습니다. 감귤 껍질을 활용한 이 신물질은 인체에 해가 없고 또 수출을 통한 외화 획득에도 한몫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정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맥경화 증세를 보이고 있는 실험용 토끼에 팔 주 정도 신물질을 투여한 결과 동맥 속이 깨끗해지는 등 기존 치료제보다 효능이 좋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실제 고지혈증 및 협심증 있는 환자들에게 복용시킨 결과 병의 증세가 현저하게 호전된 것이 확인됐다.
최근에 밝혀진 건데 바로 혈관 확장 작용이 있습니다. 어, 남자분들이 이제 정력이 떨어진다는 거는 결국 그 남자의 음부로 가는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혈관 질환은 성기능 부분에도 중요한 작용을 한다. 남성의 힘, 즉 정력과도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 모세혈관까지 혈액의 흐름이 원활해지면 이러한 문제점이 해결될 수 있다. 즉, 남성의 정력이 강화될 수 있는 것이다. 제이비비가 당뇨에도 치료 효과가 있다는 것은 연구 기간 중 우연히 발견된 사실이었다.
모두 심혈관계 치료제로서 특허를 획득한 것이다.
인체에 해가 없는 이 신물질은 연간 팔십억 달러에 이르는 세계 심혈관계 치료제로 의료시장의 석권은 물론 바이오 산업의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밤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체내 알코올을 아주 잘 분해하는 신물질을 개발했습니다. 최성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체내 알코올 제거제 제이비비 이십입니다. 알코올 제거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러나 구십 분이 지나자 술만 마신 사람은 영 점 영일팔로 아직 취한 상태지만 제이비비를 복용한 사람들은 영 점 영영삼과 영으로 알코올이 거의 분해됐습니다.
연구팀은 이 물질을 먹었을 경우 몸속에서 알코올 분해 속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 촉진되고 육 개월 이상 술을 계속 마셔도 간 기능 보호와 지질대사를 개선하는 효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간 보호와 간내 지방 제거에도 효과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이비비를 이 주 동안 먹인 결과 지방이 없어지고 간 기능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개선됐다고 연구팀은 밝혔습니다.
간 기능을 보호하면서 혈관 질환을 치유하는 획기적인 천연 물질이 개발됐다는 소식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 더욱 주목받았다.
감귤이 항암과 면역 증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감귤 성분을 이용한 의약품도 개발됩니다. 오승철 기자입니다.
경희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은 신장암 세포주를 쥐에 이식한 뒤 감귤 알맹이와 껍질 추출물을 매일 먹이면서 종양 크기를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감귤 알맹이와 껍질을 먹인 쥐는 일반 쥐에 비해 종양 크기가 각각 삼십 퍼센트와 육십팔 퍼센트 작았습니다. 그만큼 암세포 증식이 억제됐다는 얘기입니다. 항암작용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이토카인 물질인 인터페론 감마의 생산량도 알맹이를 먹인 쥐는 조금 많았고 껍질을 먹인 쥐는 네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감귤 성분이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 암세포를 억제하는 항암 효과가 크다는 겁니다.
항암 효과뿐만 아니라 심장과 혈관 질환도 예방해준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잇따라 발표되고 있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산화가 되면 동맥경화를 강력하게 일으키는데 그걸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피가 엉기는 걸 막아주죠. 그래서 중풍이라든지 심근경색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제이비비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연구 기간만 장장 구 년, 백억 이상의 연구 자금이 투자된 대규모 프로젝트가 이제서야 결실을 맺게 된 것이다.
귤의 비만 억제 효과를 알아보기 위한 실험. 한 마리 쥐에게는 고지방 사료를 주고 다른 쥐에겐 고지방 사료와 감귤 껍질 사료를 함께 먹여봤다. 그 결과 감귤 껍질 사료를 함께 먹은 쥐는 체중과 복부 지방이 모두 감소했다.
제이비비라는 그, 어, 물질이 있는데 그 뭐 약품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일종의 식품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그게 이제 감귤 껍질에서 그 추출한 물질이라고 그렇습니까?
제가 그 논문 발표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에 뇌출혈을 일으키지 않았나 이렇게 지금 짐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그 관련 치료제 약을 계속 복용을 하던 중에 제이비비를 만났습니다. 제이비비를 만나서 또 어, 복용을 하고 상당한 그 상상 이상의 효과를 봤습니다. 어, 유산소 운동 정도 수준에서만 만족해야 되는 체력 조건이었는데 제이비비를 복용하고 난 이후에 어, 근력 운동 그리고 조깅까지 가능할 정도의 에, 효과를 보았습니다.
먹고 나면 그, 그 이튿날 피로하지도 않고 어, 전에도 이렇게 좀 손이 떨리고 이랬는데 그런 증상도 전혀 없어졌거든요.
제가 영업부에 근무해서 직업상 술을 정말 많이 마시거든요. 그런데 이 제이비비를 먹고 나서부터 신기하게도 그 다음날 아침 숙취가 전혀 없고 몸이 정말 가뿐했습니다.
네, 제가 피부가 원래 안 좋거든요. 기미도 많이 끼고 주름살도 많고 뭐 건조하고 이렇게 푸석푸석하고 했는데 이 제이비비를 먹고 나서 기미도 많이 없어지고 주름살도 없어지고 팽팽해졌다 소리를 많이 들어요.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삼 개월 동안 병원 생활하는 중에 병원에서 애를 먹고 많이 신경을 썼는데 제이비비를 내가 복용을 한 후에 그 자체가 내 몸에 그전 컨디션을 다, 다시 찾아준 계기가 돼가지고 열심히 제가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손발 저린 증상도 없어지고 콜레스테롤도 낮춰주고 뭐 숨이 차서 어디를 이렇게 많이 걷지를 못하던데 그것도 없어지고 그것이 지금 많이 해소가 돼서 완전히 지금은 저는 참 좋다고 생각을 해요.
손발이 저려, 저리고 잠은 막 쏟아지는데 잠을 못 자게 했어요. 그 저린 것 때문에. 근데 이거 먹고 그 증세가 전혀 없어지고 손발이 지금 따끈따끈해요.
피곤, 처음에도 피곤했었는데 피곤한 것도 본인이 모르게 차츰 증세가 개선되고 또 숨이 헐떡거리는 것도 차츰 헐떡거리지 않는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또 기억력이 떨어진다는 것도 본인이 모르게 제이비비를 복용함으로 인해서 효과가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이비비를 먹고 피부색도 달라져서 같은 또래보다 훨씬 젊게들 봅니다.
미국 특허 제품이라서 미국 사람들이 많이 찾아요.
제이비비는 단순한 진피 추출물이 아니다. 원료부터 고순도를 요한다. 제이비비에 사용되는 원료는 순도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오렌지로 청정지역에서 농약이나 화학 비료를 거의 사용하지 않는 곳에서만 생산할 수 있는 특이종이다. 한 해 수확량 자체도 적기 때문에 원자재 값만 해도 금보다 비싸다. 게다가 일 회 분량의 제이비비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오렌지가 하나가 아니라 무려 열두 개나 농축이 돼야 한다. 대한민국의 힘으로 일궈낸 놀라운 기적, 제이비비.
혈관질환 해결사로 신들의 후식으로 노랑과일 혁명을 일으킨 제이비비. 인류 생명의 시작이자 죽음의 지름길. 혈관, 치매, 간, 당뇨, 고혈압 등 혈관 질환으로 인한 각종 질병. 이제 제이비비가 그 해결책이 돼줄 것이다.